싱가포르 국민이 아까 약 한 600만 정도 된다고 했는데 관광객이 연간 한 1,800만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한 3배, 국민의 수보다 3배나 많이 찾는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싱가포르 정부에서 MICE 산업을 집중적으로 육성을 했습니다.
어떤 요인들이 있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가고 싶어하는 랜드마크로 이제 마리나베이샌즈 그 호텔이 이제 2010년도에 개장을 했고요.
네. 그렇죠. 네네. 저도 그거 깜짝 놀란 게 저희가 그 싱가포르에 대한 일편의 문화를 할 때 가장 도덕적이고 이런 질서를 중요시하는데 갑자기 싱가포르 정부가 흔히 얘기하면 카지노 산업인 그 MICE 산업에 들어간다 하지만 그 산업에 대해서 승인을 하고 외국인 투자를 취해서 마리나 샌즈가 들어갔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정책적인 그런 큰 변화가 왜 일어났나요, 그때?
네, 싱가포르는 리콴유총리의 아들인 리센룽 총리가 현재 이제 내각 전체 총리로서 내각 책임제로 이제 국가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음, 음,
본인이 이제 집권하게 되면서 국가 개발 정책을 이제 MICE 산업으로 육성하겠다.
음, 네,
우리가 지금 움직이지 않으면 현재 머무를 수밖에 없다.
음,
그래서 발전하기 위해서는 개방할 부분 확실하게 개방하고 부작용은 예방을 하자라고 이제 국민 설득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음, 네. 아, 대단한 변화네요.
그래서 이제 마리나베이 샌즈를 오픈을 하면서 너무 미국계 기업만 하면 그렇기 때문에 전략적 배분을 하기 위해서 센토사 섬에 리조트 월드 센토사, 말레이시아의 겐팅 그룹을 유치를 해서 두 개의 two track으로 이제 MICE 산업을 집중적으로 육성을 했고 그 결과 관광객이 대폭 늘어나게 됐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렇죠. 두 개의 기업을 선정을 했죠. 음, 음, 음. 그러게요. 그래서 이 현지 뭐 마리나베이 이렇게나 센토사 가면은 해변에 굉장히 천혜 지역에 딱 그런 상징적인 건물 또 한국 기업이 그걸 이제 건축을 했다는데 그랬더니 관광객 수입도 늘고 그래서 전체 GDP의 뭐 한 1, 2%까지도 기여를 했다.
네, 맞습니다.
그런 평가도 받고 있죠.
그런 개인적인 그런 GDP 성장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 MICE 산업의 가장 긍정적인 요인은 싱가포르 산업은 자체 산업은 많이 발달하지 않았지만 MICE 산업 육성하면서 세계의 수많은 전시회를 이제 싱가포르로 이제 끌어오게 된 거죠.
음, 음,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까 싱가포르에서 전시회를 하면 전 세계에 뭐 40여 개, 60여 개 국가들이 참가를 하면서 맞습니다.
음, 그렇죠. 그런 기업도 다 거기 전시에 참가하고.
전시회에 자기가 참가를 할 수도 있고 한번 와서 보는 참관을 할 수도 있는데요.
음, 그렇죠.
와서 동남아시아라는 데 와서 보니까 많이 발전했네.
음, 음,
이 나라는 영어도 통하네. 알고 보니까 법인 설립하는데 크게 뭐 이렇게 어려움이 없네.
음,
그래서 MICE 산업이 발달하면서 이 싱가포르에 투자 진출하는 기업의 숫자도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 MICE 산업이 단순 뭐 관광을 떠나서 어떤 경제 리딩까지 선순환 구조를 리드하는 그런 아주 첨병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런지 그 우리 아까 크리스티안 씨 그 다국적 기업들이 뭐 상당히 거의 이제 아시아 진출하려면 싱가포르로 가는데 외국 기업들이 많이 이제 진출하고 있고 이런 마이스 산업이 그런 곳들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
네. 네네.
그러면 싱가포르 정부에서도 외국인 투자를 적극적으로 유치하는데 뭐 많은 인센티브들을 주지 않겠습니까? 어떤 제도들이 좀 있나요?
맞습니다. 싱가포르는 건국 당시 이제 기본 자본 내지 자원이 없었기 때문에 개방 경제를 표방하면서 외국 기업, 기술, 사람, 자본을 유치하는 데 집중을 해왔습니다.
그렇죠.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외국 기업들 투자 진출함에 있어서 거리낌 없이 개방하고 받아들이는 정책이 근간이 있고요.
음, 그렇죠.
정권이 안정돼 있다 보니까 어떤 정책 변동이나 이런 게 없고 예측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 그리고 법인세가 17%고 상속세가 없다는 점.
음, 음, 네. 오, 굉장히 큰 메릿이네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외국 기업의 어떤 자본의 이동에 있어서 제한이 없다는 점, 외국 기업과 내국 기업을 차별하지 않는다는 점에 있어서 수많은 외국 기업들이 굉장히 매력을 느끼고 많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